안녕하세요. 고통과 질병 없는 세상을 꿈꾸는 건강마마입니다. 앞으로 생리학 법칙에 대해 시리즈로 영상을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생리학 법칙 일. 인체는 해가 뜨면 활동 모드로 바뀌고 해가 지면 치유 모드로 바뀐다. 자연 치유력의 복원이 건강한 삶의 내비게이터입니다. 우리 몸의 기본 생명 단위인 세포가 떠있는 체액의 독소를 정화하고 막힌 모세혈관을 뚫어 세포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고 치유에 대한 올바른 믿음과 긍정적 생각을 가지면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원래 가지고 있는 자연 치유력을 복원하여 고통과 질병 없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생리학의 법칙도 자연 치유력의 복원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인체는 해가 뜨면 활동 모드로 바뀌고 해가 지면 치유 모드로 바뀝니다. 인체는 해가 뜨면 활동 모드로 바뀝니다. 우리 몸은 해가 뜨면 혈압과 체온이 가파르게 상승합니다. 오전 일곱 시가 되면 멜라토닌 분비가 멈추고 인슐린 분비가 시작되면서 해독 모드에서 소화 모드로 전환됩니다. 오전 여덟 시와 아홉 시 사이에 내장 운동이 시작됩니다. 오전 아홉 시가 되면 코르티솔 분비가 최대치가 되며 오전 열 시에 집중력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오후 두 시가 되면 우리 몸은 최고의 활동 상태가 됩니다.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수축기 혈압이 최대 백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체온이 삼십칠 도씨 가까이 상승합니다. 오후 다섯 시가 되면 심혈관계의 순환과 근력이 최대치에 도달합니다. 인체는 해가 지면 치유 모드로 바뀝니다.
해가 지면 혈압과 체온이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저녁 여덟 시와 아홉 시 사이에 인슐린 분비가 멈추고 멜라토닌 분비가 시작됩니다. 저녁 아홉 시와 열 시 사이에 내장 운동이 멈춥니다. 잠을 자는 동안 저녁 열 시에서 두 시 사이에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세포의 보수와 재생이 이루어집니다. 성장 호르몬의 분비는 저녁 열한 시에 최고치에 도달합니다. 저녁 열 시부터 두 시까지가 수면의 코어타임입니다. 치유가 끝나는 오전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체온과 혈압이 가장 낮아집니다. 해가 뜨면 활동 모드로 전환할 준비를 하는 시간대입니다. 인체의 생체시계의 비밀을 밝힌 공로로 이천십칠 년 노벨 생리의학상이 수상됩니다. 지구는 스물네 시간 자전하기 때문에 지구상의 생명체는 낮과 밤의 주기에 따라 생체를 조절하는 생체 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생체 시계에 따라 아침 저녁으로 몸의 변화가 규칙적으로 일어나는 생체 리듬을 조절하는 피이알 단백질의 합성과 분해 메커니즘을 규명한 공로로 제프리 홀, 마이클 로스바시, 마이클 영이 이천십칠 년 노벨 생리의학상을 공동 수상했습니다. 세 명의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에 의해 밝혀진 생체 시계에 의한 생체 리듬 조절 메커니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출 일몰에 의한 환경 변화의 정보가 눈을 통해 뇌의 마스터 생체 시계에 전달됩니다. 뇌의 마스터 생체 시계는 장기의 생체 시계와 동기화되고, 장기의 생체 시계는 장기 세포와 동기화됩니다. 장기 세포가 동기화되면 세포핵 피이알 단백질에 의해 생체 리듬이 조절됩니다. 우리 상고시대부터 전해 내려오는 자연 율례에 따른 생체 리듬도 노벨 생리학상 수상자에 의해 밝혀진 생체 리듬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삼초경이 시작되는 술시인 오후 아홉 시 이전에는 식사나 술이나 운동을 다 끝내야 합니다. 이상적인 수면 시간은 삼초경, 담경, 간경이 운행하는 오후 아홉 시부터 오전 세 시입니다. 코어 수면 시간은 담경과 간경이 운행하는 오후 열한 시부터 오전 세 시까지입니다. 호흡 명상은 폐경 운행 시간인 오전 세 시에서 다섯 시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배설은 대장경 운행 시간인 오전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해야 합니다. 아침 식사는 위경 운행 시간인 오전 일곱 시에서부터 아홉 시 사이에 하는 것이 좋고, 운동은 심경 운행 시간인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한 시 사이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몸은 해가 뜨면 활동 모드로, 해가 지면 치유 모드로 바뀌는 것이 이천십칠 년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으로 밝혀졌으며, 우리 상고시대부터 전해 내려오는 자연 율례에 따른 생체 리듬과 일치하는 것도 확인되었습니다. 우리가 생체 리듬에 맞춘 생활 습관으로 바꾸어야 고통과 질병 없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